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해용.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자, 오늘은 동영상 촬영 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 최근 이것저것 영상 퀄리티를 위해서 장비를 하나씩 구매하고 있는데 이 제품 또한 최근에 구매한 장비로 이거 하나면 오버헤드 촬영부터 로우 샷은 물론 정말 웬만한 촬영 구도는 전부 다 가능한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최근에 소개했던 이 장비도 오버헤드 촬영 장비였지만 사실 오늘 소개하는 제품의 경우에는 책상에 아무리 충격을 줘도 절대 흔들리지 않고 오버헤드 외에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솔직히 이것만 있으면 굳이 삼각대가 없어도 거의 모든 촬영이 가능할 정도니까요. 그럼 그 장비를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구매한 장비는 슈퍼클램프, 맨프로토 Variable Friction Arm, Camera Bracket Kit입니다. 즉 클램프랑 이렇게 매직암처럼 생긴 friction arm이랑 카메라 브라켓까지 세트로 판매되고 있고요. 혹시라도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드렸으니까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맨프로토는 뭐 워낙 카메라 관련 장비 브랜드로 유명하기 때문에 품질만큼은 이미 보장된 제품이라 사실 마감이나 퀄리티는 딱 봐도 너무 좋았습니다. 돌리는 레버 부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플라스틱이 아닌 이런 부분들이 다 금속 소재라서 확실히 묵직하면서 내구성도 좋고 딱 봐도 비싸다는 느낌이 팍팍 들긴 합니다. 물론 그만큼 가격은 꽤 비싼 편이고 저의 경우에는 십팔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사용하기 전에 각각 이제 연결을 시켜줘야 되는데 생각보다 정말 간단합니다. 카메라 브라켓을 이쪽 구멍에 넣어서 고정을 시켜주고 슈퍼클램프 또한 이 구멍에 넣어서 고정을 시켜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슈퍼 클램프를 활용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아마 일반적으로 조명이나 삼각대를 따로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거기에 이런 식으로 고정시켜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즉 기둥이나 이런 스탠드 형태에 모두 설치가 가능하고 여기를 조여서 고정시키는 방식인데 엄청 단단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제대로 강하게 조였다면 이게 아래로 미끄러지거나 빠지는 일은 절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대 적재 하중은 삼 킬로그램까지 가능하고 여기 가운데 이 부분을 풀면 이런 식으로 엄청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잠그면 완전 딱 움직이지 않게 고정이 됩니다. 특히 여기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고 여기도 삼백육십 도, 이쪽도 삼백육십 도 다 회전이 되기 때문에 진짜 원하는 구도로 촬영이 다 가능하고요. 일반적으로 삼각대를 사용할 경우 엄청 높은 곳에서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아래쪽에서 촬영을 할 경우 공간의 제약도 많고 삼각대의 부피도 크다 보니까 공간이 좁아서 촬영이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이 장비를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엄청 쉬워지는 거죠. 그리고 삼각대를 딱히 세울 수 없는 곳, 그런 곳에서도 클램프를 활용하면 원하는 구도로 촬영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활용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한 거죠.
이 카메라 브라켓은 소켓도 두 개가 있어서 필요에 따라서 양쪽 둘 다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럼 스탠드나 봉이 없을 경우에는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냐? 여기 클램프 쪽을 보시면 이거를 빼서 여기에 넣으면 이런 식으로 봉이 아니어도 평평한 곳에도 장착이 가능해집니다. 즉 이렇게 책상에 설치를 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다만 책상 두께가 많이 두꺼울 경우에는 사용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일반적으로 괜찮은 삼각대를 구매하려면 십만 원대 또는 이십만 원대 그 정도는 줘야 구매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야외에서 촬영을 거의 하지 않는다면 활용도 면에서는 책상에도 활용이 가능하고 봉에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거창한 장비가 없어도 오버헤드 촬영, 항공샷, 지프샷도 가능하고요. 기존에 삼각대가 있어도 이 장비가 있으면 원래 찍을 수 없는 구도도 촬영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활용성 부분은 훨씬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단점은 비싼 가격인데 저렴한 제품의 경우 제품의 마감도 좋지 않고 움직이는 부드러움도 다르고 관절 부위도 막 흔들리거나 회전 반경 제약도 있어서 이건 제가 볼 때 하나 구매하면 정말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비싼 값은 충분히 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최대 하중을 초과하는 카메라 장착 시 무게에 따라서 완전 직선으로 고정을 시키면 아래로 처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를 해야 되고, 그나마 무게중심을 잘 맞춰서 고정을 시키면 버틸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원하는 구도를 아주 자유롭게 촬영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충분히 고민해 볼 만한 장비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